인생아 고마웠다. 사람이 나를 떠나도 세상이 나를 속여도 내 곁에 있어 주었어. 인생아 고마웠다. 사람이 나를 떠나도 그것이 내 몫이라고 나에게 말해주었어. 인생아 나 부탁을 한다. 나 두 눈 감는 날에는 잘 살았다고 훌륭했다고 그 말만 해주라. 눈물이 많은 삶이어서 고생했다 말해주라. 배운 게 많은 삶이어서 아름답다 말해주라. 인생아 고마웠다. 빈몸으로 태어나도 많은 걸 채워주고 빈몸으로 보내주었어. 인생아 나 부탁을 한다. 나 두 눈 감는 날에는 잘 살았다고 훌륭했다고 그 말만 해주라.
눈물이 많은 삶이어서 고생했다 말해주라. 배운 게 많은 삶이어서 아름답다 말해주라. 인생아 고마웠다. 인생아 내 인생아 참 고마웠다. 인생아 사랑한다. 인생아 사랑한다.
자, 제26회 포항MBC 근로자 가요제 이제 영예 대상 시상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직 호명되지 않은 분이 5분인데요. 이 중에 영예 대상 수상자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4분은 자동으로 본선 진출상을 수상하시게 됩니다. 수상자에는 상패와 각각 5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네, 그리고 대망의 대상 수상자에게는 상패와 함께 상금 300만 원이 주어지겠습니다.
그럼 영예의 대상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은 포항시 이강덕 시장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대상이 있지요? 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대상은 몇 번일까요? 몇 번이요? 크게 몇 번이요? 그 목소리가 닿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제26회 포항MBC 근로자 가요제 영예 대상! 참가번호 이서 씨는 이 번호를 보면서 아, 이분이구나 했어요?
네. 네.
아니면 이분이었나 했어요?
저는 보자마자 아, 이분이구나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제26회 포항MBC 근로자 가요제 영예 대상 참가번호 1번! 5번! 네, 오늘 제26회 포항MBC 근로자가요제 영예 대상을 발표되었습니다. 대상 수상자에게는 상표와 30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시상해주신 우리 이강덕 시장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대상 수상자 한번 만나봐야겠죠, 수상자. 자, 여러분, 제26회, 네, 준비되시면 제26회 포항MBC 근로자 가요제 오늘의 여러분 대상입니다. 인생아 고마웠다라는 노래를 부르셨지요. 소감부터 먼저 들어볼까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저희는 너무나 과분한 상이고, 또 오늘 이 상이 앞으로 더 열심히 봉사하라는 의미에서 받아들이고 열심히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누가 가장 생각이 날지 궁금해요, 지금.
예, 사실 오늘 여기에 저희들이 동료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포항시설관리공단 공공시설팀 청사파트에 관리하는 17명 여러분, 사실 이분들은 새벽을 여는 분들입니다. 예, 4시, 5시 이렇게 출근하셔서 아침 일찍 맡은 바 임무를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17명 여러분들과 함께 이 영광을 나누고 또 그리고 포항가요사랑봉사회 회장님이야 모든 회원님들 여러분 감사합니다.